틀어두면 호형 자동정주행 이 부 오늘도 시작합니다. 추위의 불에 그대로 타 죽은 천남성, 그리고 그 불은 빠르를 향합니다. 빠르도 꼼짝없이 타 죽을 그 상황에서 물속성의 묵해가 그 불을 제압합니다. 그동안 빠르의 화기를 본능적으로 제압했던 묵해입니다. 하지만 그 불은 구망이 사용하던 추경의 불입니다. 어린 묵해가 감당할 수 없는 불이었고 불길이 묵해를 태우려 합니다. 추위 자신도 놀라 묵해를 구하려 하지만 불의 주인인 추위도 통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 묵해의 진짜 보호자 나주가 나섭니다. 나주가 겨우 묵해에게서 불을 떼어내려고 하지만 나주의 온몸으로 불이 번집니다. 그리고 나주는 자신도 불을 끌 수 없음을 인지합니다. 항마전이 끝나고 흰산의 범들인 무커와 나주가 함께 살던 시절 흰산에 불이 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불을 본 나주를 포함한 흰산의 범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아니 정신을 거의 잃다시피 한 상태로 불에 다가가 불을 끄려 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항마전에서 큰 불을 끄기 위해 무커를 포함한 아린의 명을 받은 흰산의 범들이 투입된 듯하고 그 기억이 피티에스디로 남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그 위험한 상황에서 유일하게 정신이 멀쩡한 무커가 비가 오니 자연히 꺼질 거라 그냥 두라 하지만 흰산의 범들은 큰 불을 향해 본능적으로 달려듭니다. 그때 무커가 푸른불 술법으로 불을 제압했고 남아있는 잔불에 반응하는 묵해가 다치지 않도록 자신이 불을 흡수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주는 추위의 불을 마주한 지금 이 상황에서 그 일을 기억해냅니다. 나주는 무커가 불을 흡수했을 때 했던 외침을 반복합니다. 불아, 꺼지지 않는다면 나에게 와라. 그렇게 나주가 묵해를 감싸던 불을 흡수했고 묵해는 무사히 빠르의 품에 안기게 됩니다. 온몸이 불타는 나주, 추위가 다시 불을 사용하려 하자 나주가 추위를 붙잡고 말합니다. 용서하시오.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용서하시오. 우리의 마지막 아이요. 그렇게 나주는 묵해를 구하고 자신은 불에 타 죽고 맙니다. 나주는 흰산의 영역을 벗어나 죽기 직전 자신을 구했던 무커의 은혜를 갚은 것입니다. 그렇게 나주가 묵해를 대신해 희생했고 추위가 그 힘을 보였으며 천남성이 죽고 빠르가 살아남으며 상황이 마무리됩니다. 다음 장면에는 빌런 도모지가 등장합니다. 도모지는 흰머리 아이만 잡으면 자신이 비방의 자리에 오를 수 있다며 태생이 천한 부하들에게 너희에게 제대로 된 대접을 해주겠다며 천남성까지 치기로 결정했고 아이들을 찾아 나서려 합니다. 그때 녹치가 도모지를 찾아옵니다. 녹치는 황효를 동복이에게 맡기고 황효를 건드린 도모지를 처단하러 온 것입니다. 녹치는 도모지 너 왜 황효 건드렸냐며 폭발합니다. 도모지와 그 부하들 정도야 녹치 혼자서도 충분히 제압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녹치는 도모지의 혀를 뽑아낸 후 나머지 졸개들을 쉽게 제압해내는가 싶었는데 그때 커다란 팔이 녹치를 끌어당깁니다. 그 손은 대방의 직속 부대인 할조의 손이었습니다. 녹치가 제압당하고 대방이 어찌된 일이냐 도모지에게 물었으나 혀가 잘린 도모지는 답하지 못합니다. 도모지에게 단약을 먹여 회복시키려 하는 순간 녹치가 재생했고 다시 싸움이 벌어집니다. 재생한 녹치는 할조들을 압도합니다. 대방은 계속 지켜만 보고 있는 상황.
많은 수의 할조들을 상대하던 녹치는 일부러 할조에게 염주를 끊기려 해보지만 눈치 빠른 대방에 의해 실패로 돌아갑니다. 대방은 말로 사태를 수습하려 합니다. 도모지를 잡아두고 추궁한 후 시비를 가려 알려주겠다는 대방과 당장 도모지를 데려가겠다는 녹치. 결국 흥분한 녹치는 먼저 공격했고 대방도 이에 응하며 둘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대방은 할조나 다른 비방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대방의 공격에 녹치의 양팔이 날아갔고 발목 힘줄이 잘립니다. 그렇게 주저앉은 녹치. 대방과의 힘의 차이는 극복할 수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녹치의 무기는 힘의 강력함이 아니라 재생 능력입니다. 대방이 입을 털기 시작합니다. 그 와중에 대방은 흰눈썹을 박쥐라 칭하기도 하고 흰눈썹 세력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 흰눈썹이 산군에게 죽었어야 했다는 등 흰눈썹을 무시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습니다. 대방은 도모지의 팔을 잘라 이거나 가져가라 녹치에게 던져줬지만 녹치는 거부하며 대방에게 달려듭니다. 가볍게 녹치의 심장을 찌른 대방. 하지만 녹치는 그것을 노린 듯 대방의 머리를 공격했고 대방이 타격을 입습니다. 대방도 반격하지만 녹치는 같은 공격에는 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크게 반격하는 녹치. 할조들이 대방을 부축해야 할 정도로 얻어터진 대방입니다. 녹치는 마지막 일격을 날리고 필사적으로 도망칩니다. 팔이 잘린 녹치지만 싸움에서 보인 영리함은 상당합니다. 결국 큰 부상을 입고 누워있는 대방, 도모지는 단약 하나를 구해 대방에게 녹여 먹이지만 대방은 여전히 위독한 상태. 대방이 위독하다는 소식을 대방모가 듣게 됩니다. 대방을 낳기 위해 남은 정기를 모두 소모할 만큼 대방을 아끼고 사랑했던 대방모입니다. 큰 새의 비행은 금지되어 있었지만 대방모가 날아간 것 같다고 난조는 추측합니다. 대방을 보기 위해 대방모가 도착했고 위독한 대방을 본 대방모는 크게 분노합니다. 결국 대방은 대방모가 보는 앞에서 죽었고 결국 대방모는 폭주합니다. 도모지는 대방모의 분노를 피하기 위해 이 모든 일은 흰눈썹의 지시라며 타겟을 재설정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잊지 말자 호랑이 형님, 이상규 작가님의 빠른 회복 기도합니다.